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영어의 명불허전 English brand name 대치 스카이 입시교육 영어교육팀장 정화윤입니다. 자, 올 한 해 농사가 끝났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를 준비하고 있는 고삼 재수생, N수생 여러분, 여러분들 얼마나 마음고생이 많으십니까? 그 마음이 힘든 마음을 정화윤 선생님이 여러분과 함께 더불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올해 정부에서 킬러 문항을 없앤다 그래서 여러분들 많이 좀 방심했었어요. 그런데 어땠습니까? 스멀스멀스멀 문제가 어려워지는 듯 하더니 막상 수능에서는 역대급 불수능이었죠. 작년으로 기준하면 대략 일 퍼센트가 두 배 가까이 줄었습니다. 즉 사 점 칠일 퍼센트가 일, 어, 상위 일 등급 학생들이었다 이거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이 어려워하고 좌절하고 그래서 지금 재수를 준비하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다라는 그런 이야기도 들었습니다. 그러나 무조건 재수를 해서 성공하는 것이 아니고 바른 길, 올바른 길, 영어가 제대로인 길을 가야 영어 점수가 올라가겠죠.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과 더불어 수능, 그 다음에 사관, 그 다음 경찰, 일 타 삼 피 간단하게 여러분들과 입시가 어떻게 전망이 될지, 그 다음에 어떻게 나왔는지 분석해서 여러분들에게 간단한 로드맵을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수능 영어부터 보면 여러분들 여기 알다시피 이천이십사 년도 일 등급 비율이 사 점 칠일, 이천이십삼 년도 칠 점 팔삼, 대략 두 배 정도가 축소되었습니다. 두 배로 축소됐다라는 거죠. 일 등급이 사 점 칠일, 작년에는 약 팔 퍼센트였는데 축소됐습니다. 두 배로 그러니까 확대됐다라는 게 아니고 축소됐다. 그래서 영어로 인해서 많은 스트레스를 받는 학생들이 많았다. 그래서 심지어 어떤 학교는, 어떤 대학은 영어 일 등급과 영어 이 등급을 뭐 같이 주는 학교도 있다. 왜? 너무 학생들이 이 등급의 분포가 많아가지고 그런 현상도 있더라. 자, 그러면 우리는 내년은 또 어떻게 될지 몰라요. 지금 현재대로 간다면 내년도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 또 늘 반동으로 쉬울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준비하는 학생이라면, 선생이라면, 우리가 늘 준비하는 사람이라면 어떤 것을 대비해야 됩니까? 긍정적 상황을 대비해야 됩니까? 늘 부정적 상황을 대비해야 됩니까? 맞습니다. 공비, 공부하는 자, 준비하는 자라면 당연히 부정적인 상황을 늘 준비하고 대비해야 됩니다. 학원도 마찬가지, 선생님도 마찬가지. 즉 뭐냐? 내년도 어려울 것이다 라는 것을 대비했을 때 어려운 것도 먹고, 설사 쉽게 나오면 그냥 편안하게 풀면 되잖아요. 문제는 쉽게 나올 거라고 대비했다가 어렵게 나오면 인생 망가지는 겁니다. 일 년을 다시 공부하셔야 돼요. 그죠? 물론 재수, 삼수, 오수가 나쁜 건 아니지만 굳이 여러분들이 한번 제대로 해서 들어가는 게 낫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재수생이나 엔수생들도 이번 올해는 이천이십오 학년도에는 반드시 제대로 해서 제대로 들어가자라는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자, 먼저 여기 잠깐 살펴보면요. 자, 사관학교, 경찰학교, 그 다음, 아, 경찰대학이죠. 그 다음에 수능과 어떤 연관성이 있느냐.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여러분들 알 것입니다. 가장 이 세 개의 파트 중에서 가장 어려운 것은 뭐죠? 경찰이죠. 그 다음에 사관입니다. 그 다음에 경찰과 사관은 칠월 마지막 주 토요일 날 봅니다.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수능이 가장 쉬워요. 그러면 스카이 입시 교육에서 여러분들에게 제시하는 것은 상시로 경찰이나 사관반이 개최가 되어 있습니다. 개설이 되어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상시로 경찰이나 사관반에 들어오셔서 수준 높은, 그죠? 최소한 일 점 오 배, 수능보다 일 점 오 배 더 높은 수업을 늘 하기 때문에 당연히 경찰이나 사관을 준비하는 학생들은 네, 우선 선발로 떨어져 나가겠죠. 또는 뭐 우선 선발에서 되지 않더라도 종합 선발에서는 이 학기 들어가서 영어를 수능으로 준비할 때 편안한 마음으로, 즉 모의고사만 하더라도 최소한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을 획득할 수 있다 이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 한번 보십시오. 이거는 실제입니다. 왜냐하면 선생님이 실제 대치동에서 여러분들하고 수업을 했고 실제 실적이 났잖아요. 이게 중요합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수능 영어 수강생의 약 오십 퍼센트가 일 플러스 이 등급이었다. 자, 사십 명의 수강생이 있었습니다. 그러면 수강생의 오십 퍼센트 이상이 일, 이 등급이었다. 이 말은 어느 날 갑자기 일, 이 등급이 된 게 아니고 우리의 상시 프로그램인 경찰 사관학교 문제를 풀다 보니까 일 학기 때 벌써 뭐 충분한 실력이 배양이 됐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올해 같은 불수능이 나오더라도 잘하던 학생 한두 명이 일 등급이 안 되고 이 등급 된 학생도 일부는 있기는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다수가 오십 퍼센트 이상이 이 등급 이상이고, 그 다음에 당연히 공부를 어느 정도 했던 친구들은 다 제가 확인해 본 결과 대부분 뭐죠? 일 등급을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그죠? 자, 그래서 수능을 최종으로 목표로 해서 들어가는, 어, 수능을 최종으로 해서 공부하는 친구들도, 경사관이 아닌, 어, 친구들도 우리 스카이 입시 교육의 경사관 수능 종합반에 들어오셔가지고 겨울방학 때부터 열심히 공부하는 이런 학생들이 많은 이유가 뭡니까? 조금 미리미리부터 영어에 대해서는 준비를 하자. 그래서 경사관 끝나고 나서 내가 수능을 준비하더라도 충분히 이 학기 때는 좀 편안한 마음으로 할 수 있더라. 그러면 이 학기 때 뭐 영어나 수학에 좀 밸런스를 기울더라도 영어는 큰 두려움 없이 일 등급을 받더라는 겁니다. 그런 장점이 있다. 우리 프로그램은 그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잠깐 보시면요. 이천이십사 년도 네, 사관 일 차의 어떤 출제 영역을 살짝 어, 보시면, 여러분들 이제 처음 준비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현재 고삼 같은 경우에는 사관이라든지 경찰에 대해서 잘 모르는 친구들이 있기 때문에 좀 특징을 말해주면, 우리 수능은 어법이 한 문항이잖아요. 그런데 사관은 두 문항이다. 어휘도 한 문항이 나오잖아요. 그러나 사관은 세 문항이다. 그 다음에 자, 또 우리가 여러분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게 뭡니까? 어려워하는 게 빈칸 추론이죠. 빈칸 추론은 수능에서 네 문항이 나오는데 일곱 문항이다. 그 다음에 순서도 두 문항인데 세 문항, 한 문제 더 나와서 세 문항이다. 그 다음에 삽입 이렇게 돼 있죠. 그 다음에 수능은 이 점 삼 점으로 돼 있지만 사관은 뭐죠? 삼 점 사 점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사 점짜리 문제가 무려 몇 개가 나왔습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홉 개. 아홉 개가 나왔습니다. 사 점짜리 다 틀렸다. 사, 구, 삼십육, 삼십육 점이면 육십사 점이거든요. 그래서 사관을 준비하는 친구들은 영어 최소 점수가 뭐죠? 칠십 점이에요. 최소, 최소. 최소라고 하는 것은 다른 수학이나 국어를 칠십 점 이상을 받았을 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어려운, 어려운 문제, 우리가 흔히 말하는 킬러 문항에 대해서 우리가 적절하게 준비를 한다. 그죠? 준비를 한다. 그래서 이 사 점짜리도 우리가 능히 준비를 해서 맞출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영어 난이도를 살짝 살펴보면요. 아, <clears throat> 요거를 여러분들이 좀 아셔야 되죠. 자, 수능에서는, 수능에서는 영어가 등급제잖아요. 그죠? 그래서 구십 점 이상이면 어렵던 쉽던 무조건 일 등급입니다. 팔십 점 이상이면 어렵던 쉽던 무조건 이 등급이죠. 올같이 영어가 어려웠을 때 정말, 예, 팔십구 점을 받아서, 예를 들어서 팔십구 점을 받아서 이 등급이 됐다면 벌써 등급 차이 한 등급이 끝나는 거잖아요. 그래서 등급으로 했기 때문에 격차가 크죠. 그러나 <clears throat> 사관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도 알다시피 표준 점수로 운영을 합니다. 표준 점수로 운영을 하기 때문에 한 문제 한 문제가 되게 중요합니다. 심지어는 상대적으로 수학이나 국어를 좀 부족한 친구들도 영어를 잘해서 총점이니까, 그죠? 총점. 세 과목 총점 합 환산 표준 점수로 하기 때문에 수학이나 또는 국어에서 상대적으로 어려워도 뭐 외국에서 살던, 살다 왔던 친구든지 또는 뭐 순수 국내파라도 영어를 또 잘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영어만 잘해가지고, 그죠? 영어만 잘해서 합격하는 친구들도 많이 봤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국어나 수학을, 그죠? 싸라는 뜻은 <laughs> 아니에요. 예, 설사라는 뜻은 아닙니다, 여러분들. 그 뜻은 아니고 좀 평소에 비해서 내가 못 봤더라도 영어를 잘 보면 수능과는 다르게 세 과목 환산 표준 점수이기 때문에 영어를 잘하는 절대 친구에게 예, 사관은 얼마나 이점이 있다, 메리트가 있다. 그래서 학생들이 어려워하는 문제 보니까 역시 어휘 문제, 빈칸 추론 문제, 순서 문제, 이거는 수능과 비슷하더라. 수능도 이런 유형에 대해서 킬러 문항에 대해서 어려워하는 것처럼 사관도 패턴은 비슷하더라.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올 사관 문제의 특징은 뭐냐면은 수능이 역대급으로 불이었다면 네, 올 사관은 역대급으로 조금 쉬웠어요. 자, 이 말은 뭐냐면은 내년이 그러면 역대급으로 쉬우냐? 아니라는 거죠. 즉 작년에 수능이 쉬웠기 때문에 올해 사관이 상대적으로 쉬웠다. 그럼 뭐야? 올해 수능이 어려웠기 때문에 이천이십오 년도 뭐 사관은 선생님 예측은 상대적으로 어려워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늘 쉽고 어렵고는 작년 또는 흐름을 따라가야지, 마치 주식처럼 변동이 되는 것이라고 봐야지 한결같다라는 그런 고정된 생각을 가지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늘 뭐야? 우리는 취약을 준비하고 늘 우리는 뭐죠? 어려운 것을 준비하고 우리는 늘 뭐죠? 머릿속에 대응 시나리오를 준비를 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그 대응 시나리오라는 것은 선생님이 전략을 짜고 그 문제에 맞춰서 여러분들에게 공부를 시켜드리겠다라는 겁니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경찰대는 어떻습니까? 자, 사관이 삼십 문항 오십 분이었다면 경찰대학은 사십오 문제 육십 분입니다. 그래서 경찰대 문제를 풀 때는 상당히 시간에 대한 촉박감이 있어요. 마찬가지로 경찰대도 수능과 다르게 환산 표준 점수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영어를 잘하는 친구들은 국어나 수학을 조금 실수하더라도 영어에서 밀어 밀어 붙여. 그래서 뭐 할 수 있다? 합격할 수 있다. 영어 특히 잘하다. 수능 그냥 먹고 가는 거야. 먹고 가는 거라니까 이거. 그죠? 내가 경찰 준비해. 내가 사관 준비해. 그러면 영어는 그냥 예를 들어서 우선 선발에서 떨어지더라도 종합 선발에서 무조건 일 등급 나온다니까. 또는 내가 경찰 아니야. 또는 사관 아니야. 나는 수능을 준비하는 학생이야. 그러면 벌써 일 학기 때 영어가 완전히 최고 상위권, 수능으로 기준을 한다면 무조건 구십오 점 이상을 늘 상회하기 때문에 이 학기에 편안하게 뭐야 모의고사 풀이반으로 준비할 수 있고 시간을 수학이나 뭐 국어에 배정할 수 있다 이거예요. 그래서 일 타 삼 피. 자, 여기도 보면 이제 이 점, <clears throat> 이 점 삼 점인데요. 삼 점 문항이 보면은 어법, 어휘, 흐름, 요지, 빈칸, 순서. 뭐 수능과 비슷합니다. 수능의 킬러 문항과 유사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참고로 영어 보십시오. 경찰대 칠십사 점 사입니다. 예, 평균이. 평균이죠. 평균 점수. 그래서 영어를 예를 들어 상대적으로 내가 잘해서 뭐 팔십사 점이 나왔다, 구십사 점이 나왔다. 그러면 국어나 수학을 못 봐도 합격을 한다. 네. 정원의 육 배수를 일 차에서 뽑는다. 그러니까 정원이 오십이니까 오, 육, 삼십, 즉 삼백 명을 일 차에서 뽑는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뭐 수능은 굳이 설명하지 않더라도 여러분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게 이제 어법, 어휘 어려워하고요. 그 다음에, 어, <clears throat> 빈칸 추론 가장 어려워하고요. 그 다음에 순서, 그죠? 이런 걸 어려워하죠. 가장 어려워하는 것입니다. 그죠? 뭐, 이거는 뭐 늘 고정화되어 있는 패턴이니까요. 자, 그래서 이천이십오 학년도 수능 경사관 준비하는 우리 스카이 입시교육의 당당한 영어 팀을 소개를 드리면 저는 교육팀장 정화윤이고요. 조현보 선생님, 닥터김 선생님, 유한일 선생님이 여러분들의 실력 향상을 위해서 네, 애쓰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도 불수능이었다. 사 점 칠일 퍼센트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래서 쭉 이렇게 나왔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에게 이제 오늘 문-, 문제 풀어드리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 뭐 준비하는 친구들은 잘 알잖아요. 이천이십사 년도 불수능이었는데 불수능 중에서 가장 어려웠던 문제가 몇 번이에요? 네, 빈칸 추론 삼십삼 번 문제가 가장 어려웠습니다. 빈칸 추론. 자, 삼십삼 번 문제 한번 볼까요? 삼십삼 번 문제. 네.
네, 이 삼십삼 번 문제가 가장 어려웠는데 이 삼십삼 번 문제가 가장 어려웠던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글이 뭐죠? 난해해. 난해하다라는 것은 뭐냐면은 어휘가 어렵거나 구문이 어려운 게 아니고 글 자체가 상당히, 상당히 철학적이고 인문학적인 것, 약간 뭐 형이상학적인 이런 글들이 나왔어요. 근데 문제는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빈칸 추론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에게 오늘 풀이를 하는 게 아니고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빈칸의 특정한 의미를 찾아내는 거 아니야. 마치 우리가 모르는 단어를 찾아내는 거 아니야. 그러면 어떤 모르는 단어를 찾아내거나 빈칸의 의미를 찾아내거나 추론할 때 그 추론의 근거는 크게 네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주어진 글 속에서 for example 부연이 있다든지, 두 번째 restatement 재진술이 있다든지, 물론 이거는 삼십삼 번 문제는 글의 빈칸 후반부에 보면은 이 재진술을 통해서 우리가 답을 찾아낼 수 있었어요. 정답이 오 번이었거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냐 하면은 빈칸 또는 어휘에 대해서 그 정보와 반대되는 contrary가 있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 이도 저도 안 될 때는 글 전체에 대한 background knowledge, 배경 지식을 통해서 우리가 문제를 풀어내는 방식이 있어요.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면 for example 예증, 두 번째 뭐라고요? 예, contrary 반대, 세 번째 restatement, restatement 재진술, 네 번째 background knowledge 배경 지식이었는데 이천이십사 년도 수능 삼십삼 번 문제 무려 오답률이 팔십 퍼센트 가까워요. 그래서 많은 학생들이 또 이거 뭐 정답이 오 번이 아닌가 아니냐 이 재소까지도 했었는데 선생님도 풀어봤어요. 좀 어려운 거는 사실이에요. 그러나 우리가 글의 하반부, 글의 후반부에 보면 글의 후반부에 보면 재진술이 분명히 정답이 오라는 것이 나와 있고 또 우리가 문제를 풀 때 정답 오를 제외하고 일, 이, 삼, 사를 소거법으로 적용을 해보면 또 안 돼요. 적용이 안 돼요. 그래서 정답이 이제 오 번이 나오고 무려 오답률이 팔십 퍼센트 가까이 된 정말 역대급으로 어려운 문제였다 이거죠. 그래서 이런 어려운 문제들도 실전에서 수업 중에서 여러분들에게 구체적으로 풀이법을 하나하나 제시하겠다라는 겁니다. 제시하겠다. 그죠? 이거는 실전에서 선생님과 수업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현장 학습을 통해서 느끼는 거니까 지금은 간단하게 맛만 보여드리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천이십오 년도 경사관 합격하고 싶습니까? 이천이십오 년도에서 압도적 실력으로 이 학기 때 여유롭게 수능 일 등급을 받고 싶습니까? 그러면 오십시오. 스카이 입시교육은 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자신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지식과 노하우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몸만 오십시오. 의지만 가지고 오십시오. 몸과 의지. 그러면 지식과 실력은 학원과 선생님이 넣어드리겠습니다. 자, 만납시다. 고맙습니다.